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아침긍정확언 십육 일차입니다. 나는 이십칠 년도에 순자산 오십억을 달성하여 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사람입니다. 아침긍정확언 일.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. 이. 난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. 삼. 난 성장하고 있다. 사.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. 오. 난 용기 있다. 육. 나는 부자다. 칠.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팔. 나는 긍정의 왕이다. 구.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십. 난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. 십일. 난 행동하는 사람이다. 십이. 난 한번 한다면 한다는 사람이다. 십삼. 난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십사. 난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. 십오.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. 십육. 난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. 십칠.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. 십팔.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우고 있다. 십구. 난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. 이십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이십일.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.